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전동 킥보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다양한 궁금증을 갖고 계시고, 왜냐하면 최근에 전동 킥보드의 보급률도 많이 높아지고 있고 타는 사람들도 많이 높아지고 있고, 하여튼 이런 전동을 즐기는 인구 자체가 많이 증가를 하고 있는 추세고요. 그래서 또 많은 분들께서 저한테 이 전동 킥보드에 대한 다양한 질문을 보내주셨어요. 대략 한 16개? 그 정도쯤 되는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해서 다 하나하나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첫 번째 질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면허 없어지나요? 네, 면허 없어집니다. 이제 12월 10일부터는 이 전동 킥보드 법이 바뀌죠. 속도 25km 제한이 걸려있고 30kg 이하의 이동형 장치를 퍼스널 모빌리티로 분류를 해서 이제 얘네들은 만 13세 이상이 되면 이 면허가 없어도 전동 킥보드를 탈 수 있게 법이 바뀌고요. 자전거 도로도 이제 출입이 가능해집니다. 만 13세 이상부터 가능한 거라 초등학생은 탈 수 없고요. 그리고 인도로도 달릴 수 없습니다. 차도 자전거 도로 이렇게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원래 그리고 자전거도 인도로는 원래는 못 달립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갈게요. 헬멧은 써야 하나요? 아직은 써야 하는데 법이 개정되면은 헬멧은 권고사항이 돼요. 그러니까 약간 이번에 개정되는 PM personal mobility 법은 자전거처럼 보겠다, 약간 그런 취지가 강해요. 전동 킥보드를 자전거처럼 보겠다. 근데 저는 헬멧을 쓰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 무릎 보호대나 팔꿈치 보호대도 물론 하면 좋지만 그건 귀찮잖아요. 그냥 매일매일 집 앞에 편의점 잠깐 가는 건데, 그렇지만 이런 헬멧은 보시면 되게 간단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쓰기도 편하거든요. 이런 거라도 하나 있으면 넘어졌을 때 머리가 다치면은 크게 다칠 수도 있으니까 보호구는 이런 헬멧을 쓰는 거를 저는 최대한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헬멧을 쓰고서 도로에서 타잖아요. 그럼 차 안에서 운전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타다가 보고, 아, 킥보드 타냐 이러고 마는데, 헬멧도 안 쓰고 도로에서 타고 있으면 어휴, 저 죽을라고 탄다, 죽을라고 약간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보는 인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내 귀에 들리는 욕은 아니지만 하여튼 헬멧을 쓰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질문, 세 번째인가? 세 번째. 모든 전동 킥보드가 자전거 도로 가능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무게가 30kg을 안 넘어가고 속도 제한도 25km로 최대가 걸려있는 전동 킥보드는 모두 자전거 도로를 이용할 수 있고요. 이 조건을 충족을 하지 못하면 원칙상으로는 자전거 도로는 이용이 불가능해요. 물론 이 자전거 도로 이용하는 것도 12월 10일부터입니다. 2020년 12월 10일부터. 근데 이게 그렇죠. 속도야 내가 천천히 다니면 되는 거고, 무게 같은 경우에도 저울 들고 다니면서 굳이 그거를 잴까 싶긴 하지만 하여튼 원칙상으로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질문.
방수 되나요? 방수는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노땡 제품을 보면 그 상품 설명에 IPX4 등급의 생활 방수가 지원된다라고 돼 있는데, 저는 비 올 때 타는 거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아요. 일단 본인이 위험한 것도 있습니다. 킥보드는 바퀴가 뭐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굉장히 작은 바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접지 면적이 좁아요. 그래서 좀만 길이 미끄러워도 바퀴가 헛돌아서 미끄러지기 쉽습니다. 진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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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지기 쉬워요. 또 중요한 거는 이 킥보드가 뭐 대부분 싼 중국산이잖아요. 중국제 전동 킥보드다 보니까 나사라든가 볼트 이런 게 뭐 스테인리스 볼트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철 볼트 그런 게 많아요. 그래서 물이 습기가 한번 싹 묻으면 그게 금방 녹이 슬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비는 절대 맞으면 안 되고요. 왜냐하면 발판 같은 데 방수 처리가 대부분 안 돼 있어서 그 틈새로 물이 들어가서 뭐 이제 컨트롤러 배선이 합선이 된다든가 배터리가 이제 뭐 물이 먹어서 누액이 된다든가 하면은 화재의 원인도 될 수 있고, 배터리가 고장나면 수리비도 굉장히 비싸지기 때문에 비는 일단 맞으면 안 되고, 빗길에도 킥보드가 녹이 슬거나 해서 뭐 볼트가 삭아버린다든지 아니면 킥보드가 부러진다든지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비 오는 날에는 타시면 안 되고, 빗길에도 어지간하면 타시면 안 된다. 물웅덩이도 지나시면 안 됩니다. 근데 방수 되는 애들도 있긴 있어요. 공유 전동 킥보드들은 발판 자체를 아예 그냥 실리콘을 구멍마다 다 쏴서 막든가 아예 발판을 용접을 해서 막아버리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애들은 비 오는 날, 공유 킥보드는 비 오는 날 타셔도 되고, 내 거 아니니까. <laughs> 그리고 나인봇 맥스. 나인봇 맥스는 제가 알기로는 어느 정도의 방수 등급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 아니면은 비 오는 날엔 타시면 안 된다. 다음 질문. 어디에서 살 수 있나요? 사는 건 뭐 전동 킥보드 매장에 가셔도 되고요. 온라인으로 사셔도 되는데, 만약에 내가 어느 정도 그런 자전거나 뭐 이런 정비를 할 줄 안다 그러면은 그냥 온라인으로 구매를 해서 직접 조립하고 고장나면 좀 본인이 고쳐 타고 하셔도 돼요. 근데 나는 전혀 전동 킥보드 이런 거 손도 댈 줄 모른다 그러시면은 가격을 조금 더 주고서라도 근처에 대리점이나 지점이 있으면 가서 구매하는 걸 추천해 드려요. 왜냐하면 그런 데 가서 사면 본인이 판 거기 때문에 사장님 입장에서도 잘해주려고 하시거든요. 대부분은 정말 좀 안 좋은 가게만 아니면. 그러니까 어디서 사시든지 상황에 맞춰서 잘 사시면 되는데, 이제 가게에서 사시면은 킥보드를 잘 모르는 사람도 사후 관리가 되니까 가능하고, 만약에 내가 대응이 가능하다, 내가 고장나도 수리할 수 있다 그러면 요 온라인에서 주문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온라인에서 주문하면 써있는 게 택배로 킥보드 접수하면 된다 이렇게 써놓는데요. 여러분 그거 택배 접수 어지간하면은 경동 택배, 대신 택배 이런 큰 화물만 취급하는 데까지 그 킥보드 박스로 겨우겨우 큰 박스 구해서 포장해서 들고 가서 붙여야 돼요. 그 배송비도 비싸고 고생이고 하니까 잘 생각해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언덕은 잘 올라가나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 제가 앞서 올렸던 영상에서는 나노휠은 언덕 얕은 언덕 정도는 당연히 올라가지만 조금 가파르면은 대부분 못 올라가거나 힘들어하기 때문에 발로 차줘야 되고요. 싱글 모터 중에서는 그래도 언덕을 그나마 오르는 게 원스텝 같은 52V 배터리를 갖고 있는 애들은 언덕을 어느 정도 오른다 보시면 되고, 그리고 언덕이 내가 진짜 많고 몸무게가 좀 나간다, 듀얼 모터가 달린 제품들이 있어요. 이런 듀얼 모터 제품을 80 이상 정도 좀 가격이 있긴 하지만 이런 듀얼 모터 제품을 사시면 언덕은 못 오르는 데는 거의 없을 겁니다. 거의 대부분의 듀얼 모터 전동 킥보드들은 언덕을 다 잘 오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근데 사시는 3, 40만 원대의 전동 킥보드는 얕은 언덕은 충분히 가능하지만 좀 가파르면 힘들어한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충전은 얼마나 자주 해야 되나요? 충전은 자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최대한 배터리를 없는 상태에서 방치해 놓으면은, 이건 제가 나중에 배터리 관리법에서 영상을 또 따로 올리겠지만, 충전은 최대한 자주 해주시는 게 좋고, 가다가 갑자기 배터리가 전원이 내려갈 정도로 그렇게 끝까지 쓰는 거는 피하셔야 돼요. 배터리가 방전이 자주 되면은 그 배터리 수명이 굉장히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배터리 가격이 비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충전은 최대한 자주 해주시고, 만약에 매일매일 출퇴근 용도로 타신다거나 하면은 매일매일 충전을 해놓는 게 좋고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럼 충전 자주 하면 되는 거니까 꽂아놓고 맨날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 하면 그거는 또 이제 화재의 원인이 될 수도 있으니까 충전이 다 되면 뽑아주고, 탈 때는 또 타고, 안 탈 때는 충전해주고, 충전이 되면 빼고, 이런 식으로 좀 귀찮지만 배터리 가격이 비싸고 내 안전과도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타시는 게 좋습니다. 탄 사람마다 달라서 얼마나 자주라고 하면은 전 매일매일 하거든요. 예. 사람마다 달라서. 다음, 킥보드를 사면 장단점이 뭐 있어요? 장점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킥보드를 사면 뭐가 장점이냐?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편의점까지 걸어서 10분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밤 12시, 12시 반이 됐어. 아, 맥주가 갑자기 땡겨. 나 유튜브 딱 틀어놓고 맥주 한 캔 딱 마시고 씻고 자면은 오늘 기분 하루가 너무 완벽할 것 같아. 근데 냉장고 열었는데 맥주가 없어요. 맥주를 사러 가야 되죠. 근데 이제 겨울이라 춥죠? 추운데 지금 막 옷도 막 제대로 안 입고 있는데 다시 잠바 입고 마스크 쓰고 또 그것도 추운데 덜덜 떨면서 걸어가갖고 편의점 가서 맥주 사서 또 와야 돼. 또 그 차가운 맥주를 껴안고 와서 그 10분 동안 그 왕복 20분을 그러고 이제 맥주를 마셔야 돼요. 그럼 이제 너무 귀찮으니까 아, 맥주 안 마시고 그냥 잘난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킥보드가 있으면 10분 걸어갈 거 3분이면 갑니다. 진짜 길만 잘 돼 있으면 3, 4분이 3분 뭐 그 정도면 가거든요. 그럼 킥보드 타고 싱 나갔다가 싱 와서 맥주 착 먹고 탁 자면 돼요. 이거는 제가 해봐서 압니다. 이거는 진짜 개꿀이에요. 이거는 <laughs> 이렇게 동네 왔다 갔다 할 때 왕복 2, 3km 이내 다닐 때는 전동 킥보드가 있으면 정말 정말 편합니다. 이게 정말 큰 장점이고요. 단점은 좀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거. 볼트도 주기적으로 쪼아줘야 되고 배터리도 계속 관리해주면서 타야 되고, 그리고 또 단점은 전동 킥보드가 없을 때로는 못 돌아간다? 예, 없을 때는 못 갑니다. 진짜 제가 잠깐 동안 전동 킥보드가 없었던 적이 있는데 옛날 생각이 나대. <laughs> 그래서 다시 좀 싼 걸 사서 버티다가 다시 비싼 걸 사서 지금은 타고 있습니다. 다음, 주차는 어떻게 하나요? 주차는 이게 법이 바뀐 다음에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법이 바뀐 다음엔 그냥 자전거 묶는 그런 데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잘 묶어두시면 되고요. 지금은 아직 법이 개정되기 전이라 원동기 장치 자전거로 분류가 되죠. 원동기 장치 자전거는 법적으로 주차장 한 칸을 그냥 한 가운데다 딱 대서 공간을 다 먹어도 불법이 아니라 합법입니다. 맞아요. 그렇게 해도 돼요. 근데 그러지 맙시다. 예. 주차는 좀 하여튼 사람들 이렇게 다니는 길목이 있다면 최대한 벽에 붙여서 사람들이 다니는데 불편하지 않게 나무라든지 뭐 자전거 묶는 데라든지 묶어두시고, 그리고 최근에 제가 뉴스 기사를 봤는데 장애인 분들 계시죠. 그 눈이 안 보이는 분들이 점자 보도블럭을 따라서 가시는데 그 점자 보도블럭 위에 전동 킥보드를 이렇게 세우는 분들이 많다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다니는데 진짜 위험하고 막 발목 정강 이런 데를 부딪혀서 멍이 들고 넘어지기도 하고 그런다. 그래서 보도블럭, 특히 장애인 분들이 이용하는 점자 블록 위에는 전동 킥보드를 절대 안 세우는 게 좋겠습니다. 이거 질문이 생각보다 많네. 보호 장비는 어떤 게 있나요? 보호 장비는 뭐 헬멧도 있고 이런 팔꿈치 보호대, 무릎 보호대 이런 것들이 있고, 뭐 이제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이 쓰는 라이딩 자켓이나 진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헬멧만 써주셔도 굉장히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무릎 보호대. 왜냐하면 제가 킥보드를 타다가 시속 60에서 이렇게 가다가 핸들이 털려갖고 바닥에 쫙 미끄러져서 요 다리를 여기를 좀 싹 쓸었었는데 그 긴 바지는 입어야겠다. 최소한 긴 바지는 입으셔야 된다. 반바지는 진짜 위험하고요. 무릎 보호대까지 있으면 좋긴 한데 맨날 차고 하려면은 귀찮으니까 헬멧만 쓰시고요. 헬멧도 개인적으로는 풀 페이스 헬멧, 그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 쓰는 헬멧 있죠. 그런 헬멧을 추천을 드리는데 그게 좀 사실 약간 오버스럽긴 하죠. 아까 그런 올렸던 영상에 나오는 나노휠 이런 거 타는데 풀 페이스 오토바이 헬멧 무슨 그런 거 타고 있으면 약간 오버하는 것 같긴 하니까 이런 것만 하나 2, 3만 원 주고 사셔서 타고 다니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장갑 같은 것도 있어요. 장갑도 쓰시면 좋아요. 다음 질문, 있으면 좋은 액세서리는 뭐가 있을까요? 안장. 안장 있으면 정말 편해요. 이게 근데 자세가 좀, 안장이 살짝 이러고 타긴 되긴 하는데 안장이 자세가 좀 그렇거든요. 그래서 안장을 다실 때는 안장 높이는 최대한 올리시고 핸들은 최대한 낮춰서 좀 자세가 그냥 정말 초미니 스쿠터를 탄다는 자세가 나올 수 있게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면 안장을 최대한 올리고 핸들을 내리면 그렇게 타시는 거 추천드리고, 핸드폰 거치대. 저는 GUB라는 핸드폰 거치대를 쓰고 있는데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면 다이소에서 5,000원에 이렇게 뒤에 돌려갖고 쫙 벌려서 핸드폰 탁 넣고 그게 있는데 그런 거치대도 괜찮고요. 그리고 라이트가 좀 어둡다 싶으시면 라이트를 하나 다시는 것도 좋고, 아니면 킥보드 가방이라고 있습니다. 그거는 한 핸드폰이랑 뭐 음료수 이런 거 간단하게 넣을 수 있는 정도의 가방 사이즈예요. 그 와일드맨 가방인가? 저는 안 쓰는데 그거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근데 그거 되게 편해 보이더라고. 핸드폰 보조 배터리 같은 거 넣고 다니면 좋더라고요. 그런 거 추천드리고요. 봉지걸이 같은 것도 있는데 봉지걸이 같은 거는 좀 큰 킥보드, 기함급 킥보드는 이렇게 잔진동을 다 잡아줘서 봉지를 걸어도 그러니까 봉지가 가만히 있는데 싼 킥보드들은 진동 흡수를 못해서 이게 따라다라다라닥 거리거든요. 그래서 봉지에다가 뭘 걸면 그 봉지가 찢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이거는 상황에 맞춰서 사시면 되겠습니다. 인도에서 전동 킥보드가 쌩 와서 거의 부딪힐 뻔했는데 처벌 안 받나요? 이거는 제가 법이 바뀐 뒤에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아직은 원동기 장치 자전거로 분류가 되잖아요. 원동기, 그러니까 오토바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토바이는 인도에서 타면 범칙금 4만 원에 벌점 10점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인도에서 가고 있는데 뭐 전동 킥보드가 쌩 지나가서 위협을 줬다. 근데 그 킥보드가 그렇게 해놓고 뭐 가게 안으로 들어갔다. 근데 바로 옆에 경찰이 있다. 그러면 그 경찰관 분께 말씀을 드려서 저 전동 킥보드가 날 위협을 했다. 저 사람 좀 잡아달라. 그러면은 그 사람은 인도에서 편하게 타겠다고 타다가 범칙금 4만 원에 벌점 10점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하여튼 원칙적으로는 인도에서 타면은 벌점 10점에 범칙금 4만 원을 받게 되니까 타시는 분들도 인도로는 타지 마세요. 그 교통비 1,300원 아끼려고 타다가 병원비 1,300만 원 날라갑니다. 구동 방식은 어떻게 되나요? 뭐 말 그대로 전기 모터가 배터리에서 힘을 끌어다가 돌아가는 방식이에요. 거의 가끔 기어가 달려있는 애들도 있는데 기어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스로틀, 검지 스로틀을 딱 당기면 바퀴가 돌아가고 떼면 멈추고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어려운 구동 방식은 아닙니다. 쉽게 고장나지 않나요? 고장납니다. <laughs> 쉽게 고장이 날 때가 많아요. 특히 좀 싼 거, 나무땡 이런 거 타시는 분들은 고장이 볼트가 자주 풀린다든지 선이 끊어진다든지 이런 잔고장이 좀 있을 수 있어요. 펑크가 난다든지. 근데 어떤 탈 것이든 마찬가지예요. 자전거도 결국 오래 타면 체인이 끊어질 수도 있고 뭐 브레이크가 안 될 수도 있고 전동 킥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에서 이제 배터리를 좀 더 신경을 써줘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고장에 대해서 걱정이 없는 걸 사고 싶다 그러시면은 세그웨이, 나인봇. 세그웨이는 진짜 그 전동에 있어서는 역사가 굉장히 깊은 회사이기 때문에 그 조립된 것만 봐도 굉장히 깔끔하고 정말 잘 만든 회사예요. 그래서 잔고장이 없고 돈을 좀 더 줘서라도 속도 빠른 거 필요 없고 잔고장 없는데 완성도 높은 걸 사고 싶다 그러면 세그웨이의 나인봇 맥스를 저는 제일 추천드립니다. 가장 완성도가 높고요. 오죽하면 공유 전동 킥보드 중에 상당수가 나인봇 맥스를 써요. 왜냐하면 아무나 막 와서 막 타다가 길바닥에 던져도 버틸 수 있는 내구성이기 때문에 완성도도 그만큼 좋고. 마지막 질문입니다. 생각보다 많네.
보험이 있나요? 아직은 제대로 된 게 있진 않습니다. 그 일부 제조사 전용 보험은 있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미니모터스, 킥사다, 저 아이카복도 있나? 하여튼 그런 몇몇 전동 킥보드 회사들만 보험을 갖고 있는 실정인데, 대법원 판결이 얼마 전에 하나 나온 게 있어요. 전동 킥보드도 보험을 들어야 된다. 그리고 보험회사에서도 얼마 전에 DB에서 참 좋은 오토바이 운전자 보험이라고 이 퍼스널 모빌리티, 그러니까 전동 킥보드에 적용이 가능한 보험 상품을 하나 출시를 했는지 이제 할 예정인지 하여튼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은 아직은 제대로 없지만 이제 조만간 보험이 슬슬 출시가 되지 않을까. 내년쯤에, 왜냐하면 사고도 많이 나고 하면 보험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전동 킥보드에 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 몇 가지만 추려가지고 답변을 드려봤고요. 하여튼 전동 킥보드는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안전하게 타시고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 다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